이 시간은 수능, 토익, 토플 고득점 비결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대한민국에 살면서 평생 시험 종류를 보면 말이죠. 한 번쯤은 들어볼 만한 시험들이 내신, 수능, 토익, 토플, 에스에이티, 지알이 이렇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메이저인 수능, 토익, 토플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신 시험은 워낙 학교마다 천차만별이라 빼버리고요. 에스에이티, 지알이는 유학과 연관이 된 거니까 이 시간 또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가 영역은 듣기, 독해, 쓰기, 말하기 네 가지 영역에서 시험들이 다 출제가 되죠. 자, 수능 같은 경우는 듣기가 삼십칠 퍼센트, 독해가 오십칠 퍼센트, 독해성 어법이 육 퍼센트. 그래서 독해성 어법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건 진정한 writing이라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건 독해에 집어넣으면 사실은 수능 영어는 독해가 점수를 좌우한다, 고득점을 좌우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수능 영어는 빠른 독해가 고득점의 비결이다. 자, 토익 같은 경우는 듣기가 오십 퍼센트, 독해가 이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독해성 문법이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이것도 진정한 쓰기라고 할 수가 없고 독해에 포함시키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reading comprehension이라고 표현이 되죠. 그래서 독해가 오십 퍼센트다. 말하기는 토스와 오픽으로 이렇게 따로 나눠서 시험을 치게 됩니다. 토플 같은 경우는 듣기가 오십 퍼센트 관여하고 있고요. 독해가 이십오 퍼센트, 쓰기가 십이 점 오 퍼센트, 그 다음에 말하기가 십이 점 오 퍼센트입니다. 왜 이렇게 십이 점 오 퍼센트라고 표현을 했냐? 어, 듣고 쓰고 듣고 말하기가 십이 점 오 퍼센트씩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듣기가 쓰기 말하기에도 지금 깊숙이 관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수능과 토익, 토플의 어, 고득점의 비결이 뭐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여러분, 어, 토익과 토플은 듣기가 고득점 비결의 핵심이고요. 빠른 듣기가 핵심입니다. 직청, 듣고 바로 이해하는 것이 핵심이고요. 어, 수능 같은 경우는 독해가, 빠른 독해가 핵심입니다. 자, 왜 독, 이 듣기가 중요하냐? 자, 보십시오. 이, 이 듣기 시험은 말이죠. 시험의 전반부에 다 위치해 있습니다. 심리적 요인이 굉장히 크단 말이죠. 먼저 듣기 수능에 하나라도 뭔가 찝찝하면 말이죠. 그 다음 독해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토익 오십 퍼센트 듣기 시험이 먼저 시작되지 않습니까? 그 다음 독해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기 때문이죠. 토플 같은 경우도 독해 바로 다음에 시험이 나오고 그 다음 쓰기 말하기로 넘어가는데 이 듣기 시험이 전반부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그 다음 시험 영역에 미치는 심리적 압박감이 상당하다 이 말이죠. 게다가 이 시험 시간이 길지 않습니까? 문제가 많고 시험 시간이 길다 보니까 체력적으로도 이게 힘들어요. 여러분, 앞 시험에서, 전반부 시험에서 심리적 타격을 받으면 안 그래도 체력적으로 힘든데 더 힘들어지는 겁니다. 심리적으로 불안해지기 시작하는 거죠. 점점 심리적으로 압박을 받게 되죠. 그래서 이 듣기가 편안하게 들려야 됩니다. 이 듣기가 편안하게 들려야 굉장히 고득점을 받을 확률이 높습니다. 저에게 영어를 배우는 학생들이 이 토익 토플에서 고득점을 받고 난 다음에 와서 하는 공통적인 표현이 하나 있습니다. 결국에는 듣기가 중요합니다. 진작에 듣기부터 할걸요. 이런 표현들을 참 많이 합니다. 왜 제가 잠시 광고를 하겠습니다. 이 고수영어 제가 듣기 연습을 왜 만들었냐, 이 자료를. 우리 한국 학생들은 말이죠. 눈으로 공부하는 데 익숙해요. 독해는 비교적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누려요. 왜 그러냐? 눈에 보이니까. 일단 다시 한번 읽어볼 수 있잖아요. 근데 듣기는 한번 듣고 나면 싹 지나가 버리니까 다시 볼 수가 없잖아요. 머릿속에 상기를 해내야 되는데 처음 들을 때 명확하게 들리지 않으면 머릿속에 남을 이유가 없는 거죠. 애매모호하게 남아버리면 답을 쓰기가 얼마나 힘듭니까? 기, 기억에 남질 않는 거죠. 그래서 우리 한국 학생 눈으로 공부하는 독해는 비교적 익숙하기 때문에 여러분 이 듣기에 집중을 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듣기 연습을 잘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고수영어 이십삼 원리를 만든 것이고요. 그 이십삼 원리는 빠른 독해와 덩어리 소리에 익숙해지도록, 빠른 듣기에 익숙해지도록 만들어진 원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반드시 고수영어 이십삼 원리와 듣기 연습을 한 삼 개월 정도 하시고 어, 수능, 토익, 토플 각각에 해당되는 시험 유형에 맞추어서 공부를 하시면은 고득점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한국 학생들은 심리적으로, 체력적으로, 그리고 속도 면에서도 듣기가 핵심이다. 여러분, 이 듣기는 단시간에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미리 지금부터 연습을 조금씩 해놓으면, 더군다나 저희 어, 듣기 연습은 모든 장르의 모든 듣기 연습이 미국 현지와 똑같이 제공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시험 영어는요, 또박또박 해주기 때문에 정직해요. 공정성을 보장하기 위해서 또박또박 발음해주기 때문에 저희 고수영어 듣기 연습을 한 학생들은 굉장히 시험 영어 듣기가 쉽게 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저를 믿고 꼭 한 삼 개월 정도 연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